신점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벼락신장 삼봉입니다. 오늘은 좀 내용이 좀 특이합니다. 부자들에 대한 부자들만이 가지는 습관 또는 부자들이 배우려고 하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부자들의 습관은 연봉 2억 이상 혹은 자산 30억 이상의 부자들, 저와 인연이 있는 1000명의 부자들의 습관을 제 나름대로 정리한 것입니다. 총 50가지로 나눠서 정리하였으며 5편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녀노소를 떠나 부의 성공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가져야 할 습관이기에 가슴속에 새기고 실천하셔서 많은 분들이 뜻하는 바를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재능보다 중요한 것이 노력이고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습관이라고 합니다. 저 유명한 에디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으로 만들어진다. 그럼 저는 저 벼락신장 삼봉은 이런 말을 해드리겠습니다. 부자는 99%의 습관과 1%의 귀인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자들의 성공습관 50가지에 대해서 10가지씩 총 5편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기본에 충실한다는 것은 정말로 말은 쉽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기본이라는 것은 많은 부분이 적용되기 때문에 다 실행으로 옮긴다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기본에 충실하려고 하루하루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부자들마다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하는 기본이 최소 10개 이상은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기본을 지키기 위해서 최소한의 항목 5가지라도 결정을 해서 스스로 지키려고 노력해 보시는 것을 권해 봅니다. 두 번째, 끊임없이 공부합니다. 부자들은 더 많은 부를 얻기 위해 또는 지금의 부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부라는 것이 일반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자기 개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공부라도 배우는 것을 소홀히 하거나 현재 본인의 환경이나 상황으로 인해 잠시 멈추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분들은 타인의 말을 잘 경청합니다. 부자들의 습관 중에 대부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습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자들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일이든 일외적인 대화든 다른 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합니다. 다른 이들의 말을 경청한다는 것은 스스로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고 스스로 자만에 빠지는 것을 막는 최선책이고, 더 넓게는 날 도와주려는 귀인을 만날 기회를 스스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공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게 반드시 갖춰줘야 할 습관이라는 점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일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자기 분야에서 반드시 1등이 되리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기 일에 자신의 분야에 상당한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전문성이라는 것은 항상 시대에 맞는 전문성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는 끊임없는 공부하는 습관과 연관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전문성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라는 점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 분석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 분석한다는 것은 앞으로 할 일에 대한 대비이고 실패한 것에 대한 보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분석한다는 것은 성공을 향해 절대적이고 없으면 안 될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중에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성공은 실패에 연속된 과정을 통해 결과물이기 때문에 분석하는 습관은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실패나 난관에 좌절하더라도 성공을 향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중 단 한 번도 실패나 난관에 부딪히지 않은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실패에 대한 마음가짐이 틀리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패했다고 좌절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좌절한다는 것에 대해서 당연합니다. 다만 겉은 표현하지 않으면 그 좌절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실패나 난관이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실패나 난관에 대한 생각하는 방식이 성공을 좌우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적을 만들지 않고 적과도 상생할 줄 압니다. 적을 만들지 않는 방법은 어렵고 그 방법 또한 상황에 따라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적을 만들지 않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침묵하고 겸손입니다. 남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는 것과 남의 험담을 하지 않는 것 등의 침묵에 해당되며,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 것, 자기 자만하지 않는 것 등의 겸손에 해당됩니다. 적이 많을수록 성공으로 가는 길은 가시밭길이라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절대 적을 만들려고 하질 않습니다. 여덟 번째, 과감한 투자와 절약의 기준이 확실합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와 절약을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작 본인은 절약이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어쩌면 그것은 구두쇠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투자와 절약의 기준이 명확하고 확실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성공한 부자들은 변화에 적응하여 살아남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공하려면 변화해야 합니다. 변화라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 습관에서부터 일에 대한 변화, 세상의 흐름 변화에 이르기까지 어떠한 변화에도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열 번째, 목표를 세분화하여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공을 위한 목표를 세웁니다. 하지만 목표를 세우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목표를 세움에 있어 얼마나 세분화하고 계획하는지에 따라 이미 성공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또한 실행할 수 없는 계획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현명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